자, 오늘은 대화차륜을 때려잡기 전에 대화차륜을 들어가려면은 요 상급의, 상급 등불이 필요한데, 이 등불은 지금 위탁 시세로는 한 팔천에서 구천 정도? 하지만 이 투쟁의 증표를 얻으면은 상점에서 살 수 있다는 점. 투쟁의 증표를 얻으려면은 혼돈의 전장, 혼돈의 서버 대전, 파벌전, 황전 퀘스트 등을 통해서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사람들 간의 전투를 통해 획득할 수 있는 증표. 너 되게 많네? 사백. 음, 이거를 어디서 구입을 하느냐. 명주성 북쪽에 가면은 여기 증표관리인이라고 이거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파 상점에 이렇게 상급의 등불 이십. 요거는 아마 고룡 들어갈 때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용미양로. 아, 이것도 투쟁의 증표로 사는 거구나. 그리고 연마제, 요게 지금 핫한? 연마제도 되게 비싸던데 삼 점 오 정도 투쟁의 증표를 얻으면은 살 수 있다는 점. 저는 미리 샀기 때문에 사지 않겠어요. 사람마다 좀 달라서 저런 정보가 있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오늘은 대화 차례를 때려잡으러 갈 건데 나 혼자 가능하냐는 거지. 가능하겠지? 가능해야지. 그죠? 연, 연마제면은 아, 상득 폭락주개요. 근데 연마제 엄청 비싸던데, 그죠? 일단 현마, 혈마, 혈마 신굴결계 <laughs> 들어가서, 어, 왜 이렇게 많아 사람? 그래서 여기에 제 삼, 어, 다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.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오른쪽에 유지시간 삼십 분, 그 삼십 분 안에 다 때려잡으면은 뭔가 보상을 주어지게 되지만, 요렇게 생긴 놈 잡을 수 있을까? 혼자.
자, 이렇게 혼자서도 가능하다는 거. 이렇게 대화 차륜을 잡으면은 지옥 주머니를 다섯 개씩, 다섯 개를, 어, 너무 힘든데? 그러면 의복상자 정말 운 좋으면 만년의 절개 나온다는 거. 그러니까 위탁에 팔면 어느 정도 가격 좀 있을걸요? 아마도. 아마도. 이제 집에 가도록 하지. 오늘도 고생했네.